영상부터. 자, 움직여, 움직여, 막 움직여, 움직여.
아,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등포역을 거쳐가지고 대전까지 내려가게 되거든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 내려오는 거 딱 찍으면 괜찮아.
여기 어디예요? 영등포.
아, 여기는 영등포역이에요.
여기는 영등포역이에요.
우리는 무궁화 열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왜 나를 찍어요?
무궁화호가 왔다. 우왕.
그렇죠. 왔다.
애들아.
이거 봐.
교수님.
야, 이거 봐, 이거.
같이 지금 서로 찍고 있는 거야? <laughs> 교수님 인사해주세요. <laughs> 자, 우린 먹방 찍어야지. 나고 안 해? 누구 나고 한다며.
그러니까 누가 안 뛰어갔다고?
준서 나가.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너무 밝다.
우리 얼마나 남았죠?
1시간, 1시간 30분.
교수님이 기절하셨어요.
야, 이거다.
저건가? 저 차인가?
왜 소를
그런가 본데?
영상부터. 자, 움직여, 움직여, 막 움직여, 움직여.
회사가 엄청 깔끔하고 이쁘다.
이제 내려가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부사장님 한번. 아, 네. 담배.
찍은 거야? 저희 온다고 이걸 주셨거든요. 언박싱 찍어볼게요. 여기 아름덴티스트리입니다. 이게 뭐죠? 여기서 만드는 3D 프린터 시스템으로 만드는 그런 건가 봐요. 이게 재료들인가? 그런 것 같아.
어렵네요.
이런 거 말고 돈 없나?
돈, 돈? <laughs>
다 영어로 돼 있네.
자, 아직? 괜찮아, 넌 할 수 있어. 이건 뭘까요? 아레나?
아레나? 아레나인 것 같아.
이거 읽어봐.
플레이 내정지 안 내정지 안.
아, 찬빈아, 에스테틱.
잘한다.
이렇게 설명이 있나 봐요. 이거는 저희가 부천대 가져가가지고 게시판에다가 놓시다.
네. 오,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 메모지?
메모지 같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주셨어요, 지금. 짜란. <laughs> 펜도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임상팀에 있는 박혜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앞서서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아름덴티스트리입니다.
여기서 잠깐, 회사의 설명이 길어서 시간 관계상 편집을 했습니다. 중요한 정보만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사의 미션은 인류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 비전은 디지털 dentistry를 선도하는 글로벌 토탈 솔루션 기업이 되어 dental 업계의 기술 발전과 인류의 치아 건강에 공헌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해외 업체가 주로 많습니다. 그 다음은 마케팅입니다. 밀링 장비를 판매해야 되기 때문에 전시회에서 저희 제품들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신제품, 궁금했던 것들 등등을 SNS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즈니스 포트폴리오입니다. 저희는 밀링 머신 이외에도 다른 디지털 분야에 많은 관심 있고 제품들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저희의 OX500 장비와 OX300 장비입니다. OX300 프로 장비는 지르코니아 블럭을 깎는데 특화된 장비입니다. 이건 저희 밀링 머신의 라인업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자체 개발한 CAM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장점은 빠른 피드백과 유저와의 빠른 소통입니다. 이상으로 회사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아름덴티스트리에 대해 설명해주세요.
덴티스트리는 이제 치과용 밀링 장비를 만드는 회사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치과 기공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dentistry 이제 프로세스를 전반적으로 구축하고자 하는 회사고, 임플란트부터 이제 뭐 기공 디자인 그리고 밀링 그리고 뭐 각각 등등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주로 이제 밀링 장비 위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뭐라고 하죠? 프로세스를 짜준다는 그 회사로 지금 기공계 발전을 위해 좀 노력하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회사에 근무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은 첫 번째로 저도 이제 기공과 출신이기도 하고 좀 더 디지털 기공으로 발전해 나감으로써 회사에 근무하면서 이제 나란히 발전하는 디지털 기공을 몸소 느낄 수 있고요. 자기의 역량을 조금 더 강화시킨다고 생각하면 되고,
회사의 복지는 어떤가요?
저희 회사가 이제 한국 타이어 계열사다 보니까 타이어 할인 쿠폰과 그리고 이제 배터리 할인 쿠폰 등등등 이제 많은 복지들이 있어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이제 아침, 점심, 저녁 다 챙겨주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혼자 사는 사람들 회사에서 밥도 먹을 수 있다. 아주 좋죠. 그게 직장인들 엘리트라고 볼 수 있어요, 솔직히.
형준아, 밥맛이 어때?
맛있어. 나 좋은데 좀?
뭐가 가장 맛있었어요?
저요?
네.
밥이랑
밥이?
고기 맛있어요.
쌀이 제일 맛있다 이거야? 대천쌀? 대전쌀?
대전쌀.
<laughs> 만족한 식사하셨나요? 식당 어때요?
되게 좋네요.
아까 그 대사 좀 해봐. 만족해요. 여기 이렇게 게시판에 쓸 수가 있대요. <laughs> 너는 이거 하나 써봐. 메모지가 어딨어?
메모지가
여기 밑에 적어요.
아.
뭐 있지?
밤에 와서
먹고 싶은 거 있어?
샥스핀! <laughs>
돈가스 같은 거 적어야지.
아니 진짜 이쁘다. 회사가 진짜 이뻐.
경치가 예뻐.
아니 돈가스 먹고 완벽한 음식은 없어 세상에.
맛 없네요, 맛 있네요.
있네요,
이런 거 좀 이쁘게 찍어야 되니까 큰 거 써야겠다.
헬스장 잠깐 들어가 보셔도 돼요.
안에서 하고 계시네.
들어가 보세요.
하나.
너무 가벼운 거 아니야?
좀 더 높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왜 이렇게
회사에서 어떤 인재상을 원하나요?
우선은 제가 회사 대표라면 아마 잘 하진 못하더라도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과 그리고 회사 직원들과 좀 소통도 많이 하고 그리고 좀 친화력 있는 사람을 많이 뽑을 것 같아요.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결국엔 다른 때는 일을 잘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회사 대표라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을 뽑을 것 같아요.
여기도 사무회사처럼 직급이 따로 있나요?
저희 회사는 직급과 구조적인 시스템은 없습니다. 저희는 대표님부터 아래 평사까지 님자를 붙이는 시스템이고 다 수평적인 체계라고 볼 수 있어요.
예전 전시기간 동안 OX500, OX300 프로, OX450 등 밀링 기기를 전시하셨는데 각 기기마다 차이점이 있을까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우리 차로 보면은 이제 소형차, 중형차, 대형차 이렇게 나뉘듯이 요 OX300 프로는 작은 장비, 450은 중간 장비, 그리고 OX500은 큰 장비라고 볼 수 있는데, 우선 OX300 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르코니아나 PMMA 왁스 등 이제 간단한 소재들을 밀링할 수 있는 거고, 450 장비는 이제 custom abutment, 환봉 소재를 밀링할 수 있고, OX500은 이제 메탈 디스크라는 티타늄 디스크와 코발트 크롬 디스크를 밀링할 수가 있어요.
구내 식당 맛은?
우선은 뭐 지금 인터뷰하면서 느끼셨겠지만 제가 대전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전주 사람, 그 맛의 고장 전주 사람인데 솔직히 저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름 덴티스트리에 취업하거나 이쪽 진로를 꿈꾸는 부천대 치기공과 학생들한테 해주실 말씀 있을까요?
지금 아마 국시가 얼마 남지 않았을 걸로 알고 있는데 국시 준비 열심히 하시고, 이제 기공계는 오로지 치과 기공소에서만 취업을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시야를 넓게 보고 회사나 이제 다양한 그 치과 계열 쪽에 입사하시면 될 거고, 만약에 나중에라도 저희 회사에 입사하시게 된다면 제가 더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선은 치과 기공 면허 라이센스 꼭 합격하시길 바라면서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그럼 파란 거는 지금 작동 중이에요?
네, 지금 저희 하고 있는 열면 안 돼요.
열면 네, 이렇게 지금
밑에 들어가 있고. 오, 열어도 돼요, 막?
네네.
열면 안 되죠.
<laughs> 그렇죠.
보여주려고. 그 재료학 배웠어요, 재료학?
LCD예요.
네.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제가 모델 하나 보면 그 1시간 걸린다 그랬나요?
400대 썼는데 한 1시간 반
레이어가 100마이크로
50마이크로. 네.
MR 가장 맛있거든요.
아, 저도 업체였어요.
제 컨셉으로 해서 개발하더라고요. 이게 커진 이유가 안에
이게 이제 저희 3D 레진을 이용해서 저희 3D 프린터에서 뽑은, 그리고 이제 저희 당사 지르코니아 블록을 또 직접 호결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고요.
코일이 잠기는데 그게 잠기기 위해서는 크게 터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는 타일을 홀 두 개만 안 파고 세트로 파는 게 너무 비싸더라고요.
이제 이걸로 여러분이 실습해보 컬러링의 색이 침투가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이제 세미심업을 하나 보여드리자면, 자, 이거는 저희가 갖고 있는 지르코니아 컬러링 레시피고요.
100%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잘 하더라고요. 물론 기회가 좀 많아요.
여기에서 제가 필요한 거를 이제 미리
배우고 좀
외워야
선 드릴게요. 그래서
열심히들 보고 찍고 잘 배워.
네.
재밌지? 어?
네.
왜 대답이 없어? 왜 대답이 없어?
네. <laughs>
조금 늦은 것 같기도 하고.
정은아, 왜 대답이 없어?
집중하느라요.
아, 그런 거야?
네.
아,
답장 넣었는데 네만 하면 되는데.
이거는 물감 칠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현재 이거는 이제
이 매뉴얼에 같이 이제 컬러링을 하는 건데, 이 원래 본체 갖고 있는 색은 A 계열 같은 경우에는 약간 노란빛이면서 붉은 계열을 살짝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약간의 노란빛이면서 약간의 붉은 느낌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좀 더 진한 색을 칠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ervical 같은 경우에는 침적에 의해서 음식물이 쌓이게 되면 갈색 또는 약간 노란빛, 주황빛에도 가까운 게 사람마다 피부톤은 달라서 그런 색깔들을 가지고 있는데, 네, 그냥 분위기 잡으면 <laughs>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맞게끔 캐릭터를 이제 표현해주는 게 컬러링의 기능이고, 이 컬러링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저희는 이제 처음으로 초도인 5개까지 이걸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레시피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얘네들을 이용해서 바를 수 있는 거 그냥 좀 보여드릴 테니 이걸 보시고 한 번씩 천천히 따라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블럭을 제가 갖고 있고, 여기에서 이제 dentin을 이용해서 cervical line부터 여기 30분 하나 보이시죠? Cervical line부터 해가지고 발라줍니다. 긴장되네요. <laughs> 이게 이제 치과나 뭐 기공소나 뭐 여러 곳에서 다 스타일마다
삼각형으로 작아.
요걸로 적으면 된다고?
이렇게 만들어. 썸프로 적으면은 살짝 표시가 난다. 너 무슨 표식했어?
나 J.
J? 준?
넣고 이제 120분 정도, 120도 정도로 해가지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의 가열을 진행해줘요.
이것 좀 제가 수고 덜어드리려고 손으로 이제 lingual 부분만 잡고 한번 해보는 걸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연스럽게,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그래서 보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정적으로 올렸죠. 그러니까
치아가 투명해요, 불투명해요, 반투명해요? 반투명해요? 반투명한 색깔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파고 이렇게 할 거니까 우선은
아니요, 아니, 초록색이에요, 빨간색이에요, 파란색이에요, 반투명한 색깔.
그래서 놔야 되니까 제가 여기 lingual 부분을 잡아볼게요.
노란색이에요? 빨간색이에요?
Lingual 부분을 잡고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오늘만은 한다.
혀를 펴보세요, 혀. 아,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동굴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아야 하고 사실상 그 광택의 효과를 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충분하게 발라줘서
빨간색이 할 때 들어가면은 어둡잖아요. 어두운데 불투명한 게 갖다 대면 어떻게 돼요? 그게 이제 반투명하면 그때 나타난 색깔이 그레이야, 그레이. 근데 노란색에서 바로 그레이로 전환되니까 색깔을 뺐다가 그 위에 올라가는 것들이 blue 이런 것들.
포셉으로 잡죠. 뭐 어떻게든 될 텐데. 원래는 lingual 쪽을 forcep을 잡고 서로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주세요.
그레이.
forcep이 지금 얼마 없어가지고.
오, 손 돌리면 혀로 빼면 돼.
잡고 나면 조금 광택이 보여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얹으면 안 되고 다시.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선생님?
이게 실패하는 것도 보여줘야지 다시 하는 걸 알죠.
아, 그래? 아.
<laughs> 아, 손 떨리네 갑자기.
안 보고 있을게.
아, 됐다.
오.
오, 이렇게 됐고 이제 forcep이 찝었던 부분에 있어서는 자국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줍니다.
떨어진 게 됐을 것 같은데?
자, 이
떨어진 게 됐을 것 같은데, 떨어진 게.
네, 이제 이렇게 해서 넣고요. 이렇게 해서 뺍니다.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이제 여기에 안착된 이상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제 자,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 글레이즈라는 법을 통해서 저희가 지금 현재 스케줄은 조정해 놨고요. 여기서 이제 스타트만 누르면
나만 뭘 만지고 다니는 거야?
이제 제 16분 동안 이제 계류 타임을 전후해서 최고 온도까지 올라간 후에 이제 자연 쿨링으로 해서 16분 안에 이게 glazing이 시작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이제 이게 스케줄이 끝나면 이렇게 닫혔다가 올라가나 삐 하는 소리와 함께 글레이징은 끝이 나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사의 규모와 고용 인원과 고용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글쎄요, 뭐 회사의 규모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보시는 그대로 뭐 앞으로 하여간 글로벌 치과 시장을 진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용 인원도 현재 지금 저희 회사 인원이 약 한 30명 정도가 됩니다. 단계적으로 글로벌 1위의 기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뭐 장치 산업으로 뭐 3D 프린팅이라든가 스캐너라든가 뭐 기타 이런 부분까지 저희가 확장성을 가질 것이고, 현재 개발되어 있는 이제 임플란트, 물론
더 들어오기 좀 조건이 유리하리라. 예.
그거는 이제 당연히 지금 물론 치기공을 전공하신 학생들은 당연히 전공은 기본이겠죠. 그렇지만은 이제 지금 앞으로 저희 회사의 경우에 글로벌 시장에서의 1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외국어, 어학연구 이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희가 해외 어떤 생산 거점이라든가 뭐 해외 마케팅, 국내 시장보다는 사실은 해외 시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특히 어학 부분 좀 신경을 쓰신다면은 굉장히 강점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터뷰 마무리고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늘 즐거운
실습이 끝났습니다. 요거 찬빈이는 낙오된 거지?
버려, 버려.
나고
버려서 지금 혼자 다녀.
<laughs> 저희는 이제 끝나서 밥 먹고 집을 가고 있어요.
와.
자, 저희 이제 뭐 타고 가죠?
알겠어. 저희 무궁화호요.
무궁화호요.
무궁화호 어땠어요?
너무 신나요.
덜컹덜컹거리는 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저희 갈 때는 쪼르륵 갔는데 지금 이제 떨어져서 가잖아요.
무서웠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앞에 타서 뒤로 젖히고 가려고요.
<laughs> 예?
네, 떨어지고.
뒤로 젖혀서요?
<laughs> 그럼 그 뒤에는 누가
대담한데?
대박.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찬빈이가 앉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박.
찬빈이가.
어.